7월 13일 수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54장, 찬송가 254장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날 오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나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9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읽습니다. 시작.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9장 1절서 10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며칠 전 새벽에 히브리서가 쓰여진 배경에 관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기독교가 심한 박해를 받게 되어 다시 기독교 신앙에서 빠져 다시 유대교 신앙으로 돌아가려고 주저하는 자들이 생겨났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를 아는 히브리서 저자는 첫 언약인 율법에 따라 성막에서 드려진 제사로는 속마음까지 정결케 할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임시 예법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기독교 신앙을 굳게 지켜나가도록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1절에서부터 5절까지는 성막 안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가 1절을 보면 1절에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라고 말하면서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과 구조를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 성막을 세상에 속한 성소다 라고 표현함으로 주님에 의해 제사 드려지는 하늘에 속한 성소와 구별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한번 잘 들어보시죠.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애굽에서 종노릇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죠. 그래서 누구를 통해 그들을 애굽에서 탈출하도록 하죠? 바로 모세이죠. 모세를 통해 애굽에서 빠져나올 때 애굽 왕 바로 왕이 탈출을 판사코 반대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과 함께 하신다라는 그 증거로 이적을 보이셨습니다. 아론이 가지고 있던 그 메마른 나무 지팡이에 싹이 나기도 했고요. 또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기도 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주님 오시기 전까지 하나님의 우리 안에 잘 보호하고 지키기 위해 임시 법을 주셨는데 그것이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주신 것이죠. 이 법이 바로 첫 언약인 율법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십계명이 적힌 돌판을 모세가 받아가지고 그가 40일 만에 시내산에서 내려왔습니다. 모세는 자기가 받은 모든 율법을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이 법을 지키도록 선포를 합니다. 그런데 선포된 이 법 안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예법, 그리고 또 제사를 드릴 장소인 성막은 어떠한 크기로 또 어떻게 지을 것이며 그 성막 안에는 어떠한 기구들을 둘 것인지 등 자세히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제사의 종류도 제사의 목적에 따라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등 제사마다 드려지는 제물이 다르고 또 신분과 지위와 죄질에 따라 다른 제물을 드렸으며 제사 방법도 다양함을 성경은 묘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의 본문에서 보느라면 여러분 2절이죠. 2절 첫 구절에서 성소를 첫 장막이라고 말하는데 이곳에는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등잔대라고 하는 것은 밤에 불을 밝히기 위한 것으로 7 촛대가 붙어있는 등대고, 진설병이란 누룩 없는 떡을 매 안식일마다 12지파를 의미하는 12개의 떡을 6개씩 두 줄로 떡상에 놓아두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우리가 3절과 4절의 말씀을 보면요, 지성소 안에는 금향로가 있고 또 언약궤가 있는데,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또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들어있다라고 성경은 말하죠. 그리고 언약궤를 덮는 뚜껑 위 속죄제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와 성소를 갈라주는 휘장이 있다고 말하죠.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에 예루살렘 성전의 이 휘장이 갈라진 겁니다. 즉, 예수님 이후에는 성소와 지성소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 주님을 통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 증거를 보이신 것입니다. 우리가 참 주목해야 할, 그리고 또 감사해야 할 부분인 듯 싶습니다. 이어서 여러분 6절과 7절의 말씀을 보면 제사장과 대제사장이 행하는 예법에 대해서 말하죠. 좀 더 상세히 말하자면 성소에는 제사장들이 매일 들어가 봉사를 해야 하는데, 그들이 성소에서 하는 일이란 저녁에는 등대에 불을 붙이는 일이요, 아침에는 등불을 끄는 일이었습니다. 등불을 밝히고 끌 때마다 분향단에 향을 피움으로 향불이 계속 타오르게 했던 거죠. 그리고 매 안식일마다 진설병을 새 것으로 바꿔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에는 1년에 하루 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향로를 가지고 들어가 향을 피우고 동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속죄소 위에 뿌렸습니다. 성막들에서는 어떤 일들이 행해졌냐면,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려 올 때의 죄인이 자기가 가져온 동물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후 제사장이 잡아 껍질을 벗기고 몸뚱이는 번제단에 불사르고 피는 번제단 주변에 뿌리는 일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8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성령이 보이신 것에 대해 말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서 성령을 통해 첫 언약에서의 성막 제사에 대해 세 가지의 결론을 내리고 있는데요. 하나는 첫 장막인 성소가 있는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해요. 여러분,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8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말씀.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성소에 들어가는 길은 오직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길이었으므로 보통 사람은 옛 언약 아래에서는 전혀 들어갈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즉, 옛 언약 아래에서는 보통 사람이 하나님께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길은 열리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러면서 히브리서 저자가 뭘 말하냐면, 여러분 이어서 9절 말씀도 보십시오. 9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즉, 이 성막 제사는 하나의 그림자요 비유일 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히브리서 저자가 왜 이렇게 말할까요? 왜냐하면 이 성막 제사의 예물이나 제사가 그것을 드리는 자의 양심까지는 온전케 할 수 없다. 그러기 때문에 양심까지 온전케 할 수 있는 예수님을 통한 제사의 비유에 불과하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 마지막 부분 저자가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10절 말씀 보세요. 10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즉, 이 옛 언약은요, 무슨 음식은 더러운 것이요, 어떤 음식은 깨끗한 것임을 소개하는 음식의 예법이요, 또 옛 언약은 부정한 것을 만짐으로 부정탄 몸을 씻는 예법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므로 육체의 법에 불과하지 영적인 법이 되지 못한다. 그러므로 이 옛 언약을 개혁할 때까지 임시로 맡겨둔 것이라는 말인 거예요. 그러면서 옛 계약서를 새 계약서로 바꿀 때까지, 즉 개혁의 때까지 기한부의 법이라는 사실을 성령이 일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히브리서 9장의 말씀을 통해 무엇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한 교훈들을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들렸어요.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이 세상 속에 속한 성소적인 신앙에서 벗어나 양심을 온전케 할 수 없는 그러한 육체적인 예법에서 벗어난 그러한 신앙을 가져야 한다라는 그러한 말씀으로 들려졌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교회든지 간에 마치 구약의 제사처럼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기 위해 양을 가지고 오라고 해서 실제로 예배당에서 그 양을 잡아가지고 막 불사르고 피를 예배당 안에 뿌리는 교회가 있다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오늘의 이 말씀은요, 옛 언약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세상에 속한 성막을 벗어나지 못한 그 옛 신앙에서 온전히 벗어나라 라는 그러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인정하기는 싫지만 또 하고 싶지도 않지만 어쩌면 우리 안에 우리의 양심을 온전케 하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 그러한 구약적인 그림자 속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신앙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마음은 딴 데 있거나 또 회개 없이 몸만 드리는 예배가 그럴 수 있고요. 세상적인 복만을 얻기 위해 믿어나가는 신앙이 그럴 수 있습니다. 말씀의 순종보다도 자기의 선한 행위로 의로워지려는 그러한 믿음이 그럴 수 있는 거고요. 또 말씀을 따르기보다 자기의 생각대로 또는 어떤 교파의 교리에 따라 믿어나가는 그러한 신앙이 그럴 수 있다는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히브리서의 말씀이 여러분의 신앙과 생각에 어쩌면 충돌이 일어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혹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분명하게 정립해야 할 것은 바로 뭐냐면, 우리의 신앙은 옛 예법도 아니요 세상에 속한 성소적인 신앙도 아닌 오직 주 예수를 통해 내 영혼이 거듭나는 신앙이 되어야만 한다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말하는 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심으로 인해 베푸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 은혜의 보좌 앞에 하루하루 또 때때마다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2022년도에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됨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1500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나아가기를 원했던 그 성막의 휘장을 걷으시고 그 은혜의 보좌에 나아갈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육체의 예법을 쫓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쫓아 양심에까지 변화를 받아 확정되고 확정되어 주님 앞에 날마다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을 따라 주님의 자녀로 올바른 복음과 신앙관을 갖고 또 복음의 빛인 자로 그 빛을 갚아 나아가는 그러한 심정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넉넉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